먼저 완탕면에 들어갈 새우 딤섬? 새우 만두? 아무튼 그거를 만들기 위해 감자 전분, 옥수수 전분, 찹쌀가루를 사용할 거예요. 옥수수 전분? 감자 전분? 감자 전분을 조금 넣고 옥수수 전분을 조금 넣고 찹쌀가루를 조금 더 많이 넣어서 아무튼 이렇게 넣어서 물을 붓고 반죽을 하겠습니다. 어? 물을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서 감자 전분을 더 넣겠습니다. 또 물이 많은 것 같아서 찹쌀가루를 더 넣을 거예요. 어, 이상한데 뭘 넣을지 몰라서 감자 전분을 더 넣을 거예요. 음, 되는 것 같습니다. 감자 전분을 더 넣을 거예요. 새우 완탕면을 위한 재료입니다. 청경채 하나, 대파 한 대, 그리고 새우 만두를 만들고 싶었는데 망한 반죽, 칵테일 새우, 면, 간장, 치킨 스톡, 참기름. 새우 만두를 만들고 싶었는데 반죽이 망해서 그냥 새우를 찍어서, 그리고 면은 뜨거운 물을 끓여서 그릇에 부어가지고 익혀줄 겁니다. 육수에 넣을 간장 두 스푼, 농축 치킨 스톡 두 스푼, 간장이랑 치킨 스톡을 넣어줍니다. 음, 맛이 이상합니다. 음, 농축 치킨 스톡을 한 스푼 더 넣어보겠습니다. 칵테일 새우를 망한 반죽에 버무려서 넣어보겠습니다. 어, 다, 새우를 다 넣고 이 분 정도 끓인 뒤에 청경채와 파를 넣겠습니다. 새우를 끓이는 동안 뜨거운 물로 면을 삼 분 동안 익히겠습니다. 새우를 넣고 끓인 육수에 청경채와 파도 같이 넣어줍니다. 이제부터는 이 분만 끓이면 될 것 같습니다. 청경채와 파를 넣은 국물을 기다리는 동안 익힌 면발에 뜨거운 물을 버리겠습니다. 면을 큰 그릇에 옮겨주고 다 끓인 완탕면 국물을 부어주면 참기름 한 스푼, 어, 망한 새우 완탕면 완성입니다.